다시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8장 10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8장 10절부터 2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되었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새 은혜를 공급받아서 오늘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매일의 삶에 적용하여 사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과거에 한번 크게 받았던 은혜의 흔적만 여전히 붙들고 있어서 오늘의 은혜, 앞으로의 주실 은혜들을 구하지 않고 사는 게 아니라 과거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여 그 은혜를 받아 누렸듯이 오늘도 내일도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 새 은혜를 간구하여 오늘과 내일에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새 은혜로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다라는 거예요.
만약 과거의 은혜에 여전히 머물러 있어서 지금 당장의 오늘의 은혜를 구하지 않고 그저 과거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듯 오늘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은혜를 허락해 주시겠지 이런 생각에 갇혀 산다면 오늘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새 은혜를 경험하지 못할 것이고 오늘 넘어서야 될 영적인 도전들을 넘어서지 못하게 되고 오늘 승리해야 될 영적인 승리를 얻지 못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아간의 범죄로 인해 첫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두 번째 아이성 전투에 나갔고 그 전투에서 승리하고 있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18절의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이렇게 말씀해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말씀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라는 이 표현이 아주 자주 나옵니다. 당장에 이 여호수아서만 읽어봐도 여호와께서 이르시되라는 표현은 자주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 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더 주목해야 되냐면 첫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는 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라는 이 말씀이 생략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본문은 두 번째 아이성 전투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아이성 전투가 왜 실패로 돌아갔는가 하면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아간의 범죄가 있었죠. 첫 번째 가나안 정복 전쟁이었던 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모든 것의 첫 것은 하나님 겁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의 그 정복은 가나안에서 있었던 첫 번째 정복이었기 때문에 그 여리고성에서의 있었던 모든 전리품은 다 하나님께 바친 제물이 되는 건데요. 정욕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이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그 아간의 범죄가 그 사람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문제가 되었고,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지 않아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해요. 그런데 이 아이성 전쟁의 실패가 아간만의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오늘 본문 앞에 여호수아 7장 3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지금 여리고성을 정복한 이후에 아이성을 정탐해온 사람들, 정탐꾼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정탐꾼들의 말에 의하면 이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해 소수다. 그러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낼 것이 없이 그러니까 2, 3천 명만 올라가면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다. 정탐꾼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그 다음 7장 4절의 말씀을 보면 백성 중 3,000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여호수아가 그 정탐꾼들의 제안을 듣고서 군사를 바로 보냈지 아이성 전쟁을 위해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서 기도했다 이런 내용이 없다라는 거죠. 그저 여리고를 이겼던 그 은혜에 도취되어 아이도 당연히 이기게 하실 거다 그런 생각에 무작정 나갔던 것이죠. 그러나 그 결과가 무엇이었다? 아이성 정복에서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리고에서의 은혜는 여리고에서 끝난 거고요. 아이성의 은혜는 새롭게 구해야 되는 겁니다. 여리고성의 은혜를 가지고 아이성의 문제도 해결되겠지, 이겨지겠지라고 생각하여 하나님께 은혜 구하는 것을 생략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믿는 자에게는 새 은혜가 있어야 새로운 삶을 흘러갈 수 있는 거지, 과거에 이미 받았던 은혜만을 가지고 새로운 삶을 살려고 하면 영적으로 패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하게도 이번 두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앞에 여호수아 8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아간의 범죄를 회개한 그 정화 사건이 끝나고 하나님께서 이 아이성 전투에 친히 지휘관이 되어주셔서 먼저 말씀을 해주세요. 아이를 정복해라 이런 명령과 아이가 정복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동시에 주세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순종을 합니다. 그러니까 듣고 순종했다. 오늘 듣고 오늘 순종했다. 그랬더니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를 포함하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흔하게 겪는 실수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실수가 뭐냐면 과거에 주셨던 은혜가 오늘도 나를 자동으로 붙들어 줄 것이다 라는 착각입니다. 물론 여리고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이 아이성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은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매일 새로운 은혜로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지 우리로 옛 은혜에 머물러 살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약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그들이 과거에 경험했던 승리의 흔적만을 붙들고 이번에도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래서 하나님이 앞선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하나님보다 앞서서 나갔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두 번째 전투는 달랐다는 거죠. 그들은 다시 하나님 앞에 먼저 섰습니다. 전쟁의 지휘권을 하나님께 다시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기겠다. 이 약속이 주어진 때가 언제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실패의 자리에서 오늘 다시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을 다시 인생의 앞자리에 세워드렸을 때 이 약속이 임했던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오늘의 싸움은 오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결단은 오늘의 간구에 있어야 됩니다. 오늘의 유혹과 오늘의 문제에는 오늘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새 은혜가 있어야 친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신앙의 원리가 있다는 거죠. 과거의 은혜는 우리에게 간증하라고 주시는 것이고요. 지금 당장은 오늘의 은혜 붙들며 사는 거고요. 앞으로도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실 거다. 이 소망을 붙들고 매일 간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 과거의 은혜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소중한 흔적이 될 겁니다. 그러나 과거의 은혜만 붙들고 오늘을 살려고 한다면 오늘의 아이성을 이길 수가 결코 없습니다. 오늘의 기도, 오늘의 믿음, 오늘의 순종, 오늘의 결단, 오늘의 간구가 있어야 오늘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승리를 얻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가졌던 판단, 경험, 감정 이런 것 앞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앞세우지 마십시오. 오늘도 이 여호수아처럼 가장 먼저 하나님을 앞서 세우며 그 하나님 앞에서 새 은혜를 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요. 가장 먼저 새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하루의 삶을 내어드리십시오. 그렇게 새 은혜를 바라며 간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새 은혜를 부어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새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오늘도 내일도 주 안에 살리라. 그렇게 오늘도 내일도 주 안에서 함께하기를 힘쓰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새 은혜를 날마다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사는 거지 과거에 공급해 주셨던 은혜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새 은혜를 구하시고 그럴 때마다 주시는 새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새 은혜가 날마다 흘러넘쳐 매일매일 영적인 승리를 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셔서 그리스도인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과거의 은혜에 젖어들지 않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의 흔적들을 감사하게 여기고 오늘 부어주실 은혜를 또다시 구하며 살아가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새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새 말씀이 필요합니다. 내게 말씀하여 주시고 새 은혜를 공급하여 주셔서 오늘 당장 해결해야 될 영적인 문제들을 오늘의 은혜로 넘어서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말씀이 날마다 흘러넘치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모든 문제는 주님 앞에 있을 때 해결됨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뢰지만 역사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우리 삶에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